노동조합을 지켜가고 키워가고 있습니다. 동지들, 이천이십이 년 합법적인 파업을 진행했고 공장을 세웠습니다. 그러자 대우조선 부사장과 파트장, 원청의 부사장들의 침탈로 파업대오가 흔들렸습니다. 조선하청지의 자랑스러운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모든 것을 건 파업투쟁의 성과를 뺏길 수가 없어 배, 선박을 점거하고 농성 투쟁을 진행 중입니다. 동지들, 우리의 요구는 너무나 간단합니다. 노동조합을 인정하고 교섭하고 하청 노동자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하라는 것입니다. 산업은행이 관리하고 있는 이 대우조선에서 벌어지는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분노하고 저항하고 투쟁하는 조선하청 노동자들에게 응원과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동지들, 할 수 있겠습니까? 고맙습니다. 저 유치한 그리고 조선하청지회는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. 모든 것을 걸고 승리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. 마지막 구호로 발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청 노동자도 인간이다. 노동조합 인정하라. 투쟁!